돈리와 대동연도 고래를 설명한 것입니다. 이 돈리라는 것은 파련 기법의 일곱 번째가 몰록돈자 떠날리자, 그러니까 세 번째는 돈산인데 몰록돈자 별산자, 이것은 가로로 아궁의 화열이 고로 속에 처먼지 들어갈 때는 방측면으로 양측면으로 넓게 퍼지게 하는 것이 돈산이고, 마지막에 돈리라는 것은 그 편 열기가 고래 속을 추결을 시킨 뒤에 마지막에 연도 부분에서는 가로가 아니고 세로로 떨어뜨리는 그런 떠날리자, 세로로 냉기와 습기를 분리시킨다는 그런 의미에서 파련구들의 일곱 번째가 돈리인데, 그런 그 돈리와 대동연도의 그 노선을 그림으로 표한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의 화열이 오르는 부분에 추결을 시키고 또 주류뚝, 둥근 주류뚝을 막아가지고 습기를 못 들어오게 하고 중간에 건조한 부분에 먼저 전체를 화열이 선점해서 추결을 시키고 다시 그 배연 양쪽으로 나눠진 배연구를 해가지고 고온 배연으로 해서 화열과 그 연기가 이 운목에 도착한 뒤에는 그 밑으로 저온 배연으로 해가지고 돈리, 그러니까 연도로 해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것입니다.